기초대사량이 올라가면 더 먹어도 살이 안 찐다? 글쎄요. 아는 만큼 행동하고 행동하면 달라집니다. 오늘은 먹는 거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그놈의 기초대사량. 보통 기초대사량을 늘리면 좋고 낮추면 안 좋다라고 얘기하죠. 백 년 전만 하더라도 반대였을 겁니다. 기초대사량이 늘어났다는 건 살기 위해서 더 많은 에너지를 섭취해야 한다는 거니까요. 우리가 근육을 키우면 기초대사량이 올라가고 기초대사량이 올라가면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로 변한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가요? 저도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긴 합니다. 주변인의 말, 주워들은 이야기, 들리는 소문 덕분에요. 근데 공부를 조금만 해보면 이 말이 정말 많은 오해와 과장이 포함되어 있으며 지금의 저는 저 말이 그냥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아는 만큼 행동한다. 자, 먼저 기초대사량을 좀 뜯어볼게요. 정의, 휴식, 금식, 회원, 정신적 이완 상태에서 체내가 생명 유지에 소비하는 최소 에너지량. 뭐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왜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어디에 에너지를 쓰는 걸까요? 일단 숨도 쉬어야 되고 피도 돌아야 되고 뭐 이것저것 우리 몸은 스위치를 끄면 안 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뇌부터. 뇌 꺼지면 죽겠죠. 간, 심장도 꺼지면 죽습니다. 그냥 어지간하면 다 꺼지면 죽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기관들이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공장처럼 돌아가야 됩니다. 그 공장이 돌아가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가 기초대사량입니다. 그걸 그냥 천오백 칼로리라고 정해볼게요. 그때 공장에서 각 기관들이 소모하는 에너지 양을 보겠습니다. 일 등은 간입니다. 사백오 칼로리 이십칠 퍼센트. 간은 진짜 하는 게 너무 많아요. 바빠요. 이 등이 뇌 이백팔십오 칼로리 십구 퍼센트. 삼 등이 골격근으로 이백칠십 칼로리 십팔 퍼센트. 다음이 신장, 다음이 심장, 기타 등등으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골격근이 삼 등이고 십팔 퍼센트나 쓰니까 기초대사량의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네. 네, 여기까지는 뭐 그닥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근육을 키워서 저거 높여야겠다 라고 생각하면 여기서부터 오해가 생깁니다. 운동하는 분들은 알 겁니다. 골격근 일 킬로그램 늘리는 게 얼마나 고통스럽고 오랜 기간이 걸리는지를요. 보통 근력 운동을 꽤 열심히 일 년 정도 하면 일 킬로그램 늘어납니다. 자, 그러면 확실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똑같은 키, 똑같은 체중, 똑같은 두 인간을 한 사람은 삼 킬로그램의 근육을 지방으로 바꿨고 한 사람은 삼 킬로그램의 지방을 근육으로 바꿨다고 말도 안 되지만 그냥 가정해 볼게요. 체지방과 골격근이 육 킬로그램씩 차이 납니다. 몸이 엄청나게 달라 보이겠죠. 이 두 사람의 기초대사량은 무려 오십 칼로리 정도 차이 납니다. 뭐 이 정도 더 먹어도 되는 거겠죠. 행동하면 달라집니다. 애초에 우리의 기초대사량을 정확히 알기가 어렵습니다. 아주 정밀 검사가 아니라면 오차가 있겠죠. 근데 알았다고 해도 그거에 맞춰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백반집에 나오는 제육이 사백 칼로리인지 오백 칼로리인지 식당에서 사장님 여기 설탕 몇 그램 들어갔어요? 라고 물어보면 이상하게 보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기초대사량 대충 정하고 훨씬 적게 먹으면 되는 거 아님? 네, 그러면 살이 빠지겠죠. 근데 우리 몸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고정비가 백만 원인데 수입이 오십만 원이다? 고정비를 줄입니다. 기초대사량이 줄어들 가능성이 생기고 점점 덜 먹어야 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기초대사량을 토대로 섭취 칼로리를 줄여서 살을 뺀다는 건 너무 어렵고 피곤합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공부하자는 겁니다. 저는 굉장히 게으른 사람인데도 공부를 하다 보니 알게 되고 알게 되니 행동이 재밌어지더라고요. 재밌는 상황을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매일매일 유산소 운동을 안 하면 삼 년 뒤에 죽는다고 합니다. 안 뛸까요? 뛸 겁니다.
여기서 삼 년 뒤에 죽는다는 건 정보이고 유산소 운동을 하는 건 행동입니다. 극단적인 상황이긴 하지만 어쨌든 정보라는 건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 되기도 하죠. 제 목표는 재밌는 정보를 드리고 여러분이 움직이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정보가 맞아야겠죠. 제가 생각하는 방식입니다. 틀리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인간의 신체는 너무나도 복잡하다. 팔을 굽혔다 펴는 동작에도 수많은 세포들이 움직이고 반응한다. 음식 또한 너무나도 복잡하다. 브로콜리 하나에도 들어있는 성분이 수십 가지가 된다. 이 복잡한 몸에 이 복잡한 음식이 들어오는 건 더 어렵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들은 거의 필요한 것들이다. 보통 안 좋게 생각하는 염증 반응도 만약 사라진다면 바늘 하나에 찔려도 회복이 불가능하다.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게 많다. 뭐든 단정지어서는 안 된다. 저는 영양을 공부하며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되었고 이 생각으로 계속해서 공부할 계획입니다. 한 명의 표본이 되어 먹어보고 운동하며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그날까지 이제부터 조금씩 이야기해보겠습니다.